덥죠? <laughs> 휴가들 안 가셨나요? <laughs> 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어요. 7가지. 7가지 깨달음의 구성 요소. 해탈하려면 이 7가지가 필요하다는 건데요. 처음에가 1번이 싸띠고요.
삼각형 클릭하시면 됩니다.
삼각형. 예, 색칠해지죠. 예, 첫 번째가 싸띠고요. 두 번째가 법을 간택하는 해탈의 구성 요소. 그러니까 구성 요소다라는 건 이 7개가 다 있어야지 해탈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가 법을 간택하는 거고, 세 번째가 정진, 네 번째가 희열. 희열은 초선과 이선이요. 부처님이 정의하신 겁니다. 고요함, 요거 삼선, 정안이라고 흔히 하는 거고요. 그 다음 장을 넘기려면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하나? 그 다음 장. 이렇게 하죠. 예. 그 다음이 삼매인데요. 삼매. 이 삼매는 사선. 네 번째 삼매가 제1번 뜻이고요. 중의적으로 두 번째 뜻은 통론 쪽 삼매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경에 많이 나와요.
그냥 그렇게 넘어가죠. 사선. 그 다음에가 평정의 요소인데요. 평정은 일단 칠선, 일곱 번째 삼매 이렇게 여기시면 되겠어요. 갑자기 왜 4에서 5, 6을 빼먹고 7로 뛰었냐 이러면 이게 칠선이기도 하면서 중의적으로는 여러 삼매들을, 높은 삼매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평정은 사선도 평정이거든요. 사선은 행복도 버리고 괴로움도 버리고, 행복을 버리니까 반대의 괴로움이 버려져서 청정하다고. 칠선은 부처님의 정의하시길 애욕이 없는 평정의 마음, 그러니까 이게 제일 가차운 거고, 사실 해탈도 삼매 말고 확고부동한 평정이죠. 여기서 하여튼에 그 1번 뜻은 칠선, 2번 뜻은 모든 평정의 삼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칠선까지를 닦게 되면은 아나함이죠. 해탈이 아니고 해탈 밑에 단계. 애욕이 없는 평정의 마음, 애욕이 없으면 부처님께서 아나함까지 될 수 있다고 하셨죠. 10가지 장애를 기억하세요. 10가지 장애 부처님이 얘기하셨는데, 첫 번째가 그 한자로 유심견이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불법에 대한 의심, 개금취견, 이 세 가지가 없어야 되고, 네 번째는 감각적 욕망, 다섯 번째는 성냄. 이게 완전히 다 없어지고, 거기다가 애욕, 욕망 중에 제일 어려운 애욕까지가 없어지면 없어졌고, 여섯 번째가 색계에 대한 집착, 색계천상, 정거천 특히 거기에 대한 경험해보리라 라는 집착이 남아있으면 해탈은 못한 거고 아나함이죠. 어렵게 얘기했나요? 간략하게 얘기하면 애욕이 없고, 애욕이 없는데 아직 해탈을 못한 이유는 욕망이 하나 남은 게 천상에 제일 높은데 태어나겠다라는 욕망 하나가 남으면 그게 아나함이에요.
이 세계의 제일 높은 천상에서 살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승에서 보살들이 있는 천상이다라는 게 사실 여기예요. 불보살이 계시다 하는데 부처님은 거기 안 계셔요. 부처님은 초월해버리신 거고, 보살들은 아직 해탈을 못했으니까 해탈 못한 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데는 정거천이죠. 애욕은 없는데 천상에 대한 욕망이, 마지막 욕망이 남아서 천상 가는 게 아나함이에요. 그것마저 소멸하면 해탈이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래서 지금 애욕이 없는 평정의 마음 무소유처가 그 아나함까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왜 애욕이 없는 우리 그 인도 말로 브라흐마짜리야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나요? 단어? 독신수행? 천주교도 독신 신부님들, 수녀님들, 정통 종교는 좀 그래요. 역사가 오래된. 개신교는 역사가 좀 짧지요. 독신 수행하는 목적이 방법론이고 진짜로 독신이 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뚱아리만 독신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음 자체에서 아예 그 이성이 없다. 애욕이 없다 하면 그게 해탈은 아니고 깨달은 건 아니고 그 밑에 단계인 아나함인 거죠. 이렇게 간단하게 결론을 먼저 얘기 드렸지만 그냥 조금 살펴본다면 애욕이 있다는 건 갈등이 있나요? 없나요? 갈등이 마음에 있다는 거겠죠. 갈등이 있으면 공부가 된 건가요? 안 된 건가요? 안 된 거죠. 평정하지 않겠죠. 마음이 막 왔다 갔다. 평정하려면 애욕이 없어야겠죠. 그래서 그 정도 돼야 아나함이다. 죽은 다음에 밑에 세계로 떨어지진 않지요. 그래서 불퇴전이라고 하지요. 사실 밑에 세계로 떨어지지 않는 이유가 애욕이 없기 때문이에요. 애욕이 있으면 죽어서도 밑에 세계로 또 떨어지겠죠. 자기가 경험하고 싶은 애욕이 있기 때문에. 오직 천상세계에 대한 욕망만 있기 때문에 거기서 죽은 다음에도 그냥 더 높은 천상 가는 겁니다.
예, 이게 칠각지예요. 그런데 칠각지를 한 번만 다시 봅니다. 지금 사띠가 먼저 나왔고 좀 독특한 구조예요. 독특하다가 45가지 깨닫는 방법을 다 살펴보시면 여태껏 45개를 살펴보는 중이에요. 이제 요 뒤에 팔정도까지 하면 45개일 텐데 팔정도에서도 사띠가 정진, 사띠, 삼매죠. 바른견해, 바른사유, 바른말, 바른행위, 바른생계, 바른정진, 바른사띠, 바른삼매. 사띠가 정진 다음에 나왔어요. 오구노력 보세요. 믿음, 정진, 사띠, 삼매, 반야. 정진 다음에 나왔죠. 다 그런데 여기서만은 사띠가 처음부터 <laughs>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오히려 정진은 뒤에 나왔어요. 구조가. 특이하지요. 이렇게 특이한 이유가 칠각지가 대념처경에서 나오죠. 혹은 이렇게 특이한 이유가 사띠가 미리 돼 있는 사람들은 사띠할 필요가 있나요? 없나요? 우리들은 사띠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되지만 우리들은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동, 바른 직업을 먼저 계율을 하면서 그 다음에 사띠 공부를 하지만 지금 바른 계율적이고 이미 누군가가 직업도 버리고 직업은커녕 재벌 아들을 버렸어요. 사리자 존자님은. 목련 존자님도 재벌을 버렸어요. 이렇게 미리 다 버린 사람들. 버리고 출가한 이유가 부처님께 출가한 게 아니에요. 처음에 산자야 벨라라는 외도에게 출가했지만 그랬다가 나중에 이제 부처님께 귀의하는데 <clears throat> 재벌을 다 버릴 때에는 무슨 이유가 있겠죠. 오직 깨닫겠다라는 목적 하나였던 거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미리 답을 얘기하면 어느 정도 사띠가 확립돼 있었던 사람들이다. 이렇게 여기시면 됩니다. 전생 공부로.
그래서 사띠가 확립되어 있었기 때문에 사리자님은 부처님 제자인 아싸지 존자라고, 아싸지님 부처님 제자예요. 오비구 중에 한 명입니다. 그 스님을 만났는데 우연히 길에서 사리자, 그때 외도에게 아싸지님이 모든 일어나는, 생겨나는 법은 반드시 소멸하기 마련이다 라는, 그게 위빠사나인데 형성된 것은 언젠가 반드시 소멸한다. 그 얘기 한마디 듣고 수다원이 됐어요. 그 자리에서. 그런데 수다원은 부처님이 정의하시길 계율 100% 된 사람, 삼매 어느 정도 된 사람, 반야 어느 정도 된 사람이 수다원이다 했어요. 그거로 알 수 있는 건 사리자님은 외도일망정 이미 삼매가 된 사람이에요. 그 당시에. 부처님 뵙기 전에. 사리자님뿐이 아니라 가섭존자님은 삼매가 다 된 사람이에요. 부처님 뵙기 전에. 부처님께 배운 게 아니에요. 그건 경에 나옵니다. 부처님과 가섭존자님이 길에서 처음 만났는데 부처님께서 처음 만나자마자 그대와 같이 마음을 구족한 제자를 속이는 스승이 있다면 바로 지옥이다. 그는. 그대와 같이 마음을 구족이, 경에서 부처님이 정의를 하시거든요. 삼매의 구족이 마음의 구족이다. 삼매 다 됐단 얘기예요. 부처님 만나기 전에. 삼매 다 됐다고 아직 해탈은 아닙니다. 계율 100%, 삼매 100%, 반야 어느 정도. 요게 뭐지요? 해탈은 아니고 아나함이죠. 우와, 이거 사실은 가섭존자님은 부처님 만나기 전에 아나함이었다는 얘기예요. 돌아옵니다. 이분들은 사띠가 그냥 확립이 돼 있어요. 사띠가 확립이 됐는데 법을 만나지 못했어요. 부처님 법을. 만날 기회만 생기면 바로 그 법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의 제자인 아싸지님을 길에서 우연히 만났고, 아싸지님이 모든 형성된 법은 반드시 소멸한다. 그 법을 만나서 부처님 법의 일부 위빠사나를 듣자마자 법을 선택한 거예요. 이거다 하고. 사실 위빠사나는 법 전체에, 불법 전체에는 일부예요. 일부인데도 중요한 일부예요. 그것이 왜 중요하냐면 기존 종교는 위빠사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기존 종교는 대부분 천상이 영생이다예요. 천상의 신으로 영생이다. 멸하지 않는다예요. 이거 위빠사나인가요? 위빠사나의 반대인가요? 반대지요. 대부분의 종교가. 부처님의 위빠사나는 천상의 신들도 반드시 언젠간 수명이 길지만 소멸한다. 죽고 윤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법의 일부에 불과하지만 그 얘기를 듣고, 그러니까 그전에는 사실 깨달으려고 했던 게 사리자님이 뭐 천상이 영생인가? 뭐 이런 거 알려고 깨달으려고 했던 건데, 그것마저 소멸한다라는 그 말 듣고 형성된 것은 소멸한다. 생겨난 것들은 소멸한다. 이건 논리적으로 맞거든요. 생겨난 건 언젠가 소멸합니까? 존재들은 난생, 습생, 태생, 화생인데, 화생은 이제 부모 필요 없이 문득 생겨난 건데, 그거 다 생겨난 거잖아요. 그래 사띠가 확립된 사람은 돌아와서 부처님 법을 들으면 바로 선택을 하는 거죠. 바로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정진 들어가고, 지금 공부가 많이 이미 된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삼매하지요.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직업 하나요? 안 해요. 그냥 바로 삼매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 희열, 초선, 이선, 그 다음에 삼선, 사선, 아까 평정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평정이 되면 아나함이나 해탈하거나 해탈을 못하고 천상에 대한 집착이 있다면 아나함이 된다라고 대념처경에 계신 거죠. <laughs> 자, 그 다음 갑니다. 팔정도입니다. 이제 45가지 중에 마지막이 나오고 있습니다. 팔정도 보시면 바른견해가 어디로 갔나? 여기 바른견해가 첫 번째지요. 바른견해 팔정도는 바른 사유, 바른 말,